FGH에 대해서 H.G는 H랑 G랑 합성한 거는 요 놈이었대. 그리고 HGF로 합성한 게 2분의 1x 플러스 1이니까 자, 요 HGF의 뜻이 뭐냐면 H랑 G에다가 fx를 합성하라는 뜻이지. 그지? 그럼 HGX가 있으니까 요 fx가 요 x 자리에 이렇게 대입하는 거지. 다시 요 fx가 누구 자리에? X 자리에 들어가는 거지. 좋지 않지? 그럼 HG 이제 이게 괄호로 바뀌겠지. 이렇게 fx는 따라온 거지. Fx. 자, 마이너스 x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fx 플러스 4가 되는 거지. 근데 그 값이 얼마래? 2분의 1x 플러스 1이었대. 이항만 해주면 되겠네, 그지? Fx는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x 이쪽 이항한 거야, 우변, 좌변으로, 그지? 얘는 이쪽 우변 이항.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3이 된 거지. 자, fx는 찾았어. F 뭐 찾으래? 10 찾으래. F10이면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지. F10은 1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5 플러스 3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마이너스 2가 답이다. 이렇게. 그죠?